네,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임상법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남희 임상교수라고 합니다.
네, 교수님, 로펌에서 변호사 생활을 수년간 하시다가 참여연대로 소속을 옮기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공익활동에 관심을 갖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로펌에서 주로 기업 법무 관련된 일을 했었는데요. 일이 좀 선진적이고 새로운 일이라서 재미는 있었는데 그렇게 일에 대해서 열정이 <laughs> 생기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던 무렵에 제가 그 당시에 첫 아이를 출산했는데 아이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 그때까지 한국 사회 기준으로 보면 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잖아요. 서울법대 나와서 사시 붙고 대형 로펌에 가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승자의 삶에 가까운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과연 우리 아이는 어떤 인생을 살게 될 것인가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운이 좋아서 공부도 잘하고 몸도 건강해서 어떻게 보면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는데, 과연 내 아이도 그렇게 키우는 것이 내가 이렇게 받은 행운을 쓰는 정의로운 방법일까? 뭐 이런 고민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일에 내가 기여를 할 수 있다면 더 보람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내 아이를 위해서도 더 좋은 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결심을 하게 됐고요. 근데 사실 구체적인 계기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친했던 친구가 훌륭한 공익 변호사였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서 내가 공익적인 일을 하고 싶다. 그리고 복지와 사회정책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참여연대 한번 가보라고 추천을 해줘서 그렇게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 친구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그렇게 환- 현장에서 오래 활동을 하시다가 또 이번에는 학교로 다시 돌아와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제가 참여연대에서 그렇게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일이 너무너무 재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고 또, 어, 관심 있던 이 분야이기 때문에 사회복지 정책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했고요. 입법운동도 하고 소송도 하고 또 집회 시위도 나가보고 캠페인도 하고 되게 다양하게 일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 칠, 팔 년을 일을 하니까 좀 지치기도 하고 매너리즘도 생기고 그러던 차에 서울대에 공익법률센터가 생겼는데 학생들과 함께 공익소송도 하고 공익활동 지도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에 대해서 어떠냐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렇게 학교 다닐 때 성적이 좋은 학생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교수가 된다는 거를 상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렇게 제안을 받으니까 아, 내가 좀 다양한 삶의 경험을 했는데 법률가로서 다양한 그런 경험에 대해서 또 그때 느낀 것들에 대해서 학생들이랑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학교로 돌아오신 후에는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고 또 현재 가장 관심 있는 분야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원래 복지정책, 사회정책 관련된 분야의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그 분야에 관심이 많고요. 사실은 활동을 할 때는 너무 바빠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도 연구를 할 만한 그런 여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학교에 오고 나서 그동안 문제라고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좀 깊게 들여다볼 수도 있었고요. 또 제가 그 활동을 할 때 사회정책 연구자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는데 사회정책이 아무래도 법으로 실현되는 것이니만큼 법 연구자들과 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때 만났던 사회정책 연구자분들이 저에게 관련된 연구를 함께 하자고 제안을 주시기도 해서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했던 연구는 사회보장급여의 환수에 관련된 법률적 문제에 대해서 검토를 하기도 했고, 또 돌봄 노동자들, 그 요양보호사라든지 그 간병인이라든지 이런 <laughs> 어, 돌봄 노동자들에 관련된 연구를 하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관심 있는 분야는 돌봄 노동과 같은 사회 취약 노동, 그리고 사회 복지 정책, 그리고 다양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인권 관련된 분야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그렇게 지금까지 연구를 해오시면서 또 연구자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은 언제이신가요?
제가 사실 연구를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말씀드리는 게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제가 그 장애인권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그 장애 학생들이 로스쿨을 다니면서 어떠한 차별이 없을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로스쿨에 재학 중인 장애, 로스쿨에 재학 중인 장애 학생들을 만났는데, 그 학생들이 변시 시험장 배정에 있어서 장애 학생 같은 경우에는 선택권을 보장하지 않고 법무부의 편의에 의해서 배정을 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들여다봤는데, 이게 소송이나 그 인권위 진정 같은 걸로 다투기는 너무 쉽지 않은 문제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변시 배정을 받고 변시 시험장 배정을 받고 시험 볼 때까지 기간이 짧은 데다가 또 그때는 당사자들이 너무 바쁘니까 문제 제기를 할 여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한 연구를 가지고 서울변회 인권위원회에 계신 변호사님께 아, 이게 좀 문제 제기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제안을 드렸는데, 다행히 서울변회와 대한변협 두 군데에서 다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법무부에 질의를 했고, 법무부가 더 잘하겠다고 답변을 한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인터뷰했던 학생 한 분은 원하던 시험장에 배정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 연구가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회가 조금이라도 변화하는 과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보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하는 연구들이 주로 사회적 약자나 취약계층에 관련된 연구이기 때문에 그 선행 연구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하려고 마음먹으면 어, 겹치는 부분이 <laughs> 많지 않아서 연구거리를 찾기가 좀 쉽고, 또 연구를 하면은 이게 필요하신 분들이 너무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연구자의 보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경험하셨던 그런 실무자로서의 삶과 연구자로서의 삶에는 또 어떤 차이가 느- 있다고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실무자로서 생활을 하면 아무래도 어, 그때그때 되게 스트레스가 많이 있고요. 어, 사건을 해결해야 된다는 압박감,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학교에 와서 연구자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집중해서 오래 들여다보고 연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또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도 잘 못 만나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교류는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제 코로나가 조금 괜찮아지면 학생들과도 좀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교수님처럼 공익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나요? 있으신가요?
네, 제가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할 때와 좀 관심 없는 분야에 일을 할 때가 굉장히 달랐어요. 제가 관심 있는 일에 대해서 일을 할 때는 일을 끝나고 나도 내가 거리를 걷는 순간에도 밥을 먹는 순간에도 아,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관심 있지 않는 분야에 일을 하면 일이 끝나고 나오면 생각하지 않게 돼요. 근데 다, 당연히 이제 일의 결과물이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내가 정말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야? 그런 분야를 찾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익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도전해 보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다만 저도 중간에 진로를 바꿨지만 지금 당장은 내가 가슴 뛰는 일이 뭔지 잘 모를 수도 있고 생각이 점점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로스쿨 학생들은 공익 전업 변호사가 되지 않더라도 어떤 분야에서든 공익과 관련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법이라는 게 결국 정의와 형평에 관한 학문이잖아요. 그래서 공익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잃지 않고 좀 관심 있는 책도 읽어보고 어, 좋아하는 분들도 만나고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